정말 플레이어 입장에서 배신감 들지 않는 구조와 서비스 그리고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당연하다고 여겨졌던 것들이 당연해지지 않는 그런 큰 변화의 흐름을 만들어보고 싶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히트투의 사업을 책임지고 있는 넥슨의 사업본부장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저희 넥슨에서는 넥슨게임즈의 개발진 분들과 함께 히트투가 성공적으로 런칭할 수 있도록 이 사업과 마케팅, 운영 등 게임 내 외부의 질 높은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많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간 넥슨에서 다양한 장르의 게임들을 출시하고 서비스하는 과정에서 이 유저분들의 환경이나 게임을 바라보는 시선이 계속 빠르게 변한다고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불과 일 년 전만 해도 괜찮았던 구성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빠르게 달라지던 말이죠. 그런 과정들을 거듭하면서 히트투에서는 달라진 유저분들의 니즈를 반영하기 위해 고민하고 있고, 모든 유저분들이 다 같이 하나 되어 즐겁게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드는 것을 목표로 출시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히트투에서 가장 이제 고민이 되었던 포인트는 히트의 원작의 감성을 전달하는 부분이 가장 큰 숙제였습니다. 장르적인 차이가 있기 때문에 원작의 감동과 재미를 어떻게 하면 효과적으로 전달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히트투에서 채집은 그 펫을 통해서 그 이루어지게 됩니다. 예, 유저들이 사냥을 시작하게 되면 펫들이 이제 필드에서 이제 채집을 하게 되고요. 예, 일정 시간이 지나면 채집 결과물을 가지고 돌아오게 됩니다.
게임을 서비스하는 과정에서의 확인할 수 있는 다양한 지표의 가치도 물론 있겠는데요. 사실 저희의 가장 큰 서비스 가치는 유저분들의 제안과 피드백을 확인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런칭 후 라이브 서비스 단계의 운영을 통해 이 적절한 밸런스가 완성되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이에 게임 내 개발적인 사항은 물론이고 그 외적인 모험가의 편지라는 유저 소통 창구를 열어 유저분들의 의견을 수집하고 이를 향후 업데이트에 반영하는 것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번 다큐멘터리를 보시고 많은 분들이 질문을 남겨주실 만큼 런칭 후에도 다양한 질문을 남겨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유저분들과 정기적으로 만나는 행사에 대해서 피디인 제가 다른 사람한테 넘기거나 위임하지 않고 계속 정기적으로 꾸준하게 얼굴 비치면서 유저분들과 스킨십 강화하겠습니다. 유저분들이 게시판에 이렇게 글을 쓰시면 개발팀이 보나? 라고 <laughs> 이렇게 걱정 많이 하시는데 저희 홈페이지 저 정말 하나도 빠짐없이 다 꼼꼼히 체크해서 열심히 볼 거고, 그리고 유저분들이 딱히 따로 답변 원하지 않으셔도 중요한 주제에 대해서는 제가 다, 다 열심히 모아서 꾸준하게 개발자 편지 드리면서 유저분들께 어떻게 반영되고 있고 어떻게 피드백되고 있는지 준비하겠습니다.
전반적인 사업 방향성을 이야기하기에 앞서서 이 전작인 히트를 이야기 안 할 수가 없겠는데요. 이 전작 히트는 이천십오 년 시대를 흔들었던 넥슨의 대표 모바일 타이틀이었는데요. 그리고 그만큼 상당히 많은 아쉬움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좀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 프로젝트를 처음 시작할 때 박영식 피디님과 잡았던 히트의 목표가 오래 그리고 즐겁게 즐길 수 있는 엠엠오알피지를 만들자였는데요. 뭐 어찌 보면 좀 뻔할 수 있는 내용이긴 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이 뻔함을 좀 유지하는 게 저희에게 가장 큰 목표가 아니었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목표는 지금도 유효하고 히트투를 플레이해 주실 수 있는 많은 유저분들께 약속들을 변치 않은 대전제라고 생각합니다. 히트투는 히트 아이피를 사랑해 주신 많은 유저분들의 삶의 일부가 되고 싶고 일 년, 삼 년을 넘어 이 세대가 사랑받는 엠엠오알피지가 되는 것을 목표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기대에 부응하는 것을 넘어서 기대 이상의 많은 것들을 준비하고 있으니 많은 관심을 부탁드리겠습니다. 히트투를 출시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이 전작인 히트의 캐릭터가 각자의 개성을 안고 여섯 개의 클래스에 녹아들었다는 점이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이 대검 클래스의 호쾌한 타격감과 이 둔기와 방패로 전선의 일 열에서 탱커 역할을 수행하는 이 둔기의 묵직함, 그리고 지팡이 클래스의 화려한 스킬 모션과 이펙트 등이 좀 가장 기억에 남는데요. 물론 그 중에서도 가장 기억에 남는 거는 전작에 없었던 보주 클래스, 이 빛과 어둠의 권속을 사용하는 특별한 클래스인데요. 결국 아군을 보호하고 적에게 타격을 입히는 지원형 클래스로 이 많은 분들이 사랑해 주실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어, 저는 히트 때 가장 제가 애착을 갖고 키웠던 캐릭터는 아니카였고요. 아니카는 체구에 맞지 않게 거대한 낫을 무기로 사용하는 캐릭터였습니다. 물론 아쉽게도 이번 히트투의 런칭 시점에는 빠르게 플레이할 수 있진 않겠지만 저희가 첫 번째로 선보일 신규 클래스 낫을 대표하는 캐릭터로 등장할 예정이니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히트를 개발하면서 유저들이 이제 가장 사랑을 하던 이제 키키라는 캐릭터를 어떻게 하면 좀 귀엽게 보여줄 수 있을지 이제 이런 부분을 고민을 하다 보니 이제 키키를 가장 이제 좋아하게 된 것 같습니다.
지역이 넓고 전부 보이는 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지역마다 독특한 컨셉이 있어서 유저들이 플레이를 하시면서 지루할 틈 없이 기후 변화나 지형적인 특징, 새로운 테마들을 끊임없이 경험할 수 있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히트투의 필드에서는 많은 테마 안에서 플레이하시면서 시각적 즐거움을 느끼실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네, 저희 히트투는 피씨와 모바일을 동시에 지원하는 크로스 플랫폼 게임이고요. 이 작은 모바일 게임 화면에서 히트투의 화려한 액션이 조금 아쉽다라고 생각되실 때 피씨 전용 빌드에서 시원한 타격감을 체험해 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저희가 생각해온 피씨 빌드의 메리트는 단지 이 조작의 편리함이나 자동 전투의 용이함을 넘어서서 손 안에 액정이 아닌 스크린이 줄 수 있는 다른 경험이었는데요. 이 게임에 들어가서 캐릭터의 얼굴을 줌인하다 보면 여러 상황에서 사실적인 표정을 짓는 영웅들의 감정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제가 준비하면서 플레이 많이 해보고 했지만 특히 무소과금 유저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게 급하지 않으셔도 돼요. 정말 천천히 하셔도 됩니다. 같이 이렇게 쭉 오시면 다 잘 도착하실 수 있게 저희가 열심히 설계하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물론 경쟁 게임이니까 남들보다 더 앞서 나가고 싶은 마음은 있을 수 있겠지만 천천히 오셔도 충분히 도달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준비하고 있습니다. 피디로서 가장 큰 고민은 넥슨게임즈의 퀄리티입니다. 넥슨게임즈가 만들면 최소 이 정도는 한다 라는 이미지가 저는 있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히트투가 그런 이미지를 잘 이어나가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디 내놔도 부끄럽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수준의 퀄리티를 달성하는 것, 이게 피디로서 개발 스테이지 마지막 부분에서 제가 가장 신경을 쓰고 있는 부분입니다.
앞서 고퀄리티로 재탄생하는 히트의 아이피라던가 게임의 완성도 등은 피디님과 디렉터님들께서 많이 말씀 주셨던 것 같은데요. 히트투는 기존의 엠엠오알피지에서 찾아볼 수 없었던 최초로 시도하는 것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당연히 게임 내적인 완성도와 차별점을 위해 앞서 피디님, 디렉터님들께서 많이 이야기하신 공성전, 조율자의 제단부터 아직 가칭이지만 인플루언서 후원 프로그램, 캐릭터 선물하기까지 기존의 게임에서 제공하지 않았던 서비스적인 측면에서 매우 공을 많이 들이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당연하다고 여겨졌던 것들이 당연해지지 않는 그런 큰 변화의 흐름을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원작의 히트가 런칭한 시기가 이천십오 년도였고 지금 히트투가 이천이십이 년도에 런칭하는 만큼 가장 큰 차별점은 서비스 환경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당시에 넥슨은 피씨 게임을 가장 잘 서비스할 수 있는 회사 중에 하나였고요. 히트가 넥슨이 모바일 노하우를 쌓을 수 있는 가장 큰 원동력이 됐습니다. 물론 생각해보면 그때 정말 많은 점검과 실수들이 있었는데요. 이제 와서 생각을 해보면 아, 그때 이렇게 했었으면, 그때 이런 서비스가 있었더라면 하는 아쉬움도 많이 남는 게 사실이고요. 물론 그 과정에서 많은 부분들을 치열하게 고민했고 서비스와 프로세스의 노하우를 쌓아온 덕분에 지금 다양한 장르와 플랫폼의 게임들을 안정적으로 출시하고 좋은 성과 역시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결국 넥슨과 넥슨 게임즈는 이제 피씨를 넘어서 플랫폼 구분 없이 시장에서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많은 모바일 게임뿐만 아니라 피씨 게임을 런칭하면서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이 이 비엠에 대해서 차별 포인트를 문의하시는데요. 제가 생각하기에 차별화 포인트로 만들어 놓은 비즈니스 모델들도 결국 이 비즈니스라는 한계점 앞에서 결국 새로 보이기에는 그 한계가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넥슨이 생각하는 본질은 이 반대로 장르에서 지켜야 할 선을 꼭 지키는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힘들게 획득한 가치를 쉽게 무너뜨리지 말아야 하는 것, 열심히 노력해온 유저의 시간을 헛되게 하지 않는 것, 이런 것들이 당연한 약속이지만 실제로 지키기는 어려웠던 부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저희가 지켜나갈 선을 선언한 다음 실제로 약속을 이행해 나가는 것이 곧 차별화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게임은 긴 호흡을 가지고 안정적인 라이브 운영을 하면서 점점 완성되어 간다고 생각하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유저분들의 반응에 적극적인 공감으로 서비스할 계획이고, 히트투는 꼭 오랜 시간 서비스할 수 있도록 안정적인 라이브 운영을 할 것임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원작 팬분들을 포함해서 이제 히트투를 새롭게 즐기시는 분들 모두 좀 오랫동안 편안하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을 제공하도록 하겠습니다.
유저분들께서 어떤 의미로는 이 장르의 게임에서 약간 많은 배신감 그리고 실망 이런 부분들이 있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히트투를 준비하면서 이거 안 되나? 뭐 그럼 내가 해보지 뭐. 정말 플레이어 입장에서 배신감 들지 않는 구조와 서비스 그리고 게임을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네, 그런 점 잘 봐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저에게 히트투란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히트투를 즐길 수 있는 모든 분들에게 그 드릴 수 있는 개발진들의 선물입니다.
유저분들에게 언제나 항상 편안함 느낄 수 있게, 그리고 항상 즐거움 느낄 수 있는 그런 집 같은 존재가 되고 싶습니다.
새로운 시작 그리고 히트의 완결입니다.
저에게 히트투는 히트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히트투는 저에게 너무나 소중한 히트의 두 번째 이야기이고요. 히트에 쏟았던 그 열정 이상으로 히트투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